자, 오게 오게 굉장히 많이 찾아다녔고 새로운 부자 서버 왔는데 여러분들 일단 부자 서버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번엔 여러분들 아, 네온 우리 골든 유니콘, 어, 이름이 굉장히 기네. 네온 골든 유니콘 여러분들 한번 판매해 볼게요. 여러분들 일단 타기 가서 황금 네온 유니콘이라 부르면 좀 편하죠. 황금 네온 유니콘 하나 이렇게 타고 오면은 친구들 황금 네온 유니콘을 가지고 왔어요. 외국인 친구들 저에게 트레이드를 좀 해주, 어? 아니, 이것도 황금 골든 유니콘인 줄 알았어. <laughs> 일반, 일반 네온 유니콘입니다. 어, 일단은 저는 황금 네온 유니콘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거래가 들어왔고 일단 보도록 합시다. 황금, 이거 부르기 되게 힘들다. 어, 네온 황금 골든 유니콘. 아니지, 골든이 황금이지. 네온 황금 유니콘. 어, 네온 황금 유니콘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황금자가 부르기 왠지 부르기 힘든데, 자, 일단은 네온 알비노 올라오고, 자, 그 다음에 또 거래가 들어오는데, 오, 거래 잘 들어와 있어. 뭐 좋아 좋아 좋아. 일단은 골든 네온 골든, 아, 네온 황금 유니콘. 어. <laughs> 자, 일단 네온 네온 네온, 그 다음에 네온으로 메가 네온 만들 수 있게 일단 네 마리가 올라왔네요. 자, 다음 들어왔고, 오, 이 서버 굉장히 부자 서버인 것 같아. 자, 요번에는 네온, 일단은 황금 펭귄, 그 다음에 다른 바나나 자동차까지. 자, 요번에는 과연, 아, 타고 다녀야지. <laughs> 자, 토니 일구일이 님, 어, 메가 유니콘 들어왔어. 어. <laughs> 메가 유니콘 들어왔어. 누르는지만 볼게요. 삼, 이, 일 보면서 과연 누를지 안 누를지 일단 체크하네요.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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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과연 어떤 게 올라올지. 일단 네온 꼬부기 올라오네. 아까 옆에서 네온 꼬부기 팔던 사람인데 거기에 플러스 어, 단종된 거 뭐 두 가지 네온까지, 젖소랑 돼지, 그 다음에 하나는 그냥 네온 몽키 들어왔고, 요번에 네온 황금 유니콘 과연 일단 네온 월드 올라왔네요. 아, 네온 월드 올라오고 체크, 거기다 네온 유니콘 추가하고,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하는지만 보도록 하고, 어, 당연히 체크하겠죠. 생각해보니까. 어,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다음 없어. 끊겼어. 어, 다음 거래 들어왔네요. 자, 요번에는 공기리 체크해버렸네, 친구가. <laughs> 아까 전에 그 사람 같은데? 어, 딴 사람인가 보네. 여기다 물약, 네온 여기 드래곤에다가 물약 정도 추가했네요. 가진 거 다 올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서 일단 한 번씩은 거래 다 해봤나 본데, 웬만한 사람들은? 음, 거래가 더 들어오진 않네요. 아, 네온 황금 유니콘. 여러분들, 자, 일단 아이디가 섀도우입니다. 섀도우인데 과연 뭐가 올라올지 보도록 하면서, 응, 공기야. <laughs> 응, 공기가 올라왔어. 응, 이거 체크할 것 같아, 느낌이. 아, 아니네요. 네온 박드가 올라왔네요. 네온 박드가 올라왔습니다. 어디 보자. 이거는 지금 떡락하고 있는 유니콘을 생각하면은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을지도 모르겠는데, 어, 패스.
어, 어, 지금 떡락하고 있는 거 생각하면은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 요렇게 올라오고, 아, 멍멍이 올라왔네요. 자, 요번에는 과연, 아, 단종대. 일단은 생각보다 많이 보이진 않아요. 저도 하나밖에 안 갖고 있어요. 어, 일단은 홍학인가? 어, 그 친구 들어와 있고, 요번에는 과연 엘씨. 자, 이번에는 네온 흰순록 들어왔고, 흰순록도 두 마리만 더 있으면 메가네온 만드는데, 아, 자, 다음 넘어가 봅시다. 어, 거래 굉장히 잘 들어오네, 이 서버. 자, 이번에는 네온 여왕벌 들어왔고, 다양한 사람들 들어오네요. 어, 네온 여왕벌 들어왔습니다. 이제 거래 다 했나 보다. 옆에 있는 메가네온 얼드 빼고는 웬만한 거래들은 다 들어온 것 같아요. 어. 자, 과연 요번에는 좀만 더 기다려볼게요. 한 십 초? 십 초 기다렸다 거래 안 들어오던데? 십, 구. 거래 들어왔네요. 근데 봤던 아이디 같은데? 과연 일단, 아, 아닌가 보네. 새로운 거네요. 일단은 잡다하게 판다. 그 다음에 벌, 뭐 이렇게 여러가지 들어오네요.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랑 누르면서 과연 이번에는 진지어, 그 다음에 말, 뭐 이런 식으로 들어왔고, 오케이, 펫주 하면서 과연, 아, 이제 거래 안 들어올 것 같아. 어, 진짜로 웬만한 거는, 어, 웬만한 사람들은 다 한 번씩 거래했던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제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웬만하면 더 이상 뭐 거래 안 들어올 것 같고, 계속 이제 빠르게 거절했기 때문에 어, 마음의 상처를 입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마무리하면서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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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아, 일단은 서버의 서버 자체도 거래가 잘 들어온 서버였고, 어, 어쨌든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황금 네온 유니콘 외국 서버에서 한번 거래해봤습니다. 뾰로롱 뿅뿅.